37번을 보면은 37번 첫 번째 문장 보니까 키워드가 뭐일 것 같아?
스트레스요.
스트레스일 거 아니야. 예? 여기는 지금 스트레스 문제 아니야. 예?
네.
그지? 그러니까 지금 이 글에 대해서 지금 뭔 이야기하냐? 스트레스가 not only 있고 뭐가 있냐? but also가 있지.
네.
여기 1번 문장을 어쩐다? 외워두십시오. 예? 외워둬.
전체요?
네. Not only but also 구문이 있어가지고 자, physical disease, 그러니까 신체 질병, 신체 질환에 affect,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예? The very structure of our brain, 뇌 구조, 예? 뇌 구조에도 어쩐다? 영향을 미친다. 예? 뭐 하면서? Making us even more likely to experience a drained brain. 뇌가 drain이라는 단어가 뭐야?
Drain.
여기서 drained brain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
끌고 오는.
원래 drain이라는 단어가 뭐 빼내다 이 말이야. 빼내다, 배출하다, 이 뭐 배수하다, 이 뭐 그 말이거든. Drain이라는 단어가 없애다, 뭐 물기를 빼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로 인해서 기능이 빠져나가 버리는 상태. 예? 알겠냐? 스트레스로 인해서 기능이 저하된 피로한 뇌 상태를 drained brain이라 이제 이렇게 표현했다는 이야기야. 예? 되냐? 그러니까 그 결과 이 뇌가 고갈된 상태를 경험할 가능성이 높다 그 말이야. 다시 스트레스가 신체 질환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뇌 구조 자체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 말이야. 그래서 뇌가 고갈된 상태를 경험할 가능성이 높다 그 말이야. 이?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면 뭐가 저하돼? 기억력과 집중력이 저하된다 그 말 아니야. 예? 그러지? 그리고 피로감이 심하게 누적되면 아무리 자더라도 어째 회복되지 않는 느낌을 받는다 그 말 아니야. 그러니까 스트레스는 몸뿐만 아니라 뇌 구조까지 영향을 줘가지고 새로운 상당히 뇌 자체에도 해로운 영향을 미친다 그 말이야. 첫 문장이 그 말이야.
네.
두 번째 문장.
수많은 연구들이 어쩐다? Have been done. 행해져 왔어. 수많은 연구들이 행해져 왔다 이 말이야. What 이하를 어쩐다고? Reveal. 밝혀내기 위해서. 뭐가 발생한 건가? 건강한 사람들의 뇌, 건강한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에 어떤 실험을 해봤다 이 말이야. 언제? They go through something stress. 그러니까 뇌에서 스트레스를 건강한 사람들이 겪었을 때, 건강한 사람들이 뇌에서 스트레스를 겪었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난지를 밝히기 위해 여러 가지 연구들이 수행됐다 그 말이야. 이해됐냐? 스트레스가 건강한 사람들의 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를 해봤다 그 말이겠지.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트레스와 뇌 변화의 관계를 밝혀보기로 했다 이 말이겠지. <coughs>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가, 예? 그러한 연구를 한번 해봤다 이 말이지. 그랬더니 한 연구가 demonstrate 보여줬어. A link 연관이 있더라 이 말이야. Between A and B. Smaller hippocampus. 자, 여러분 거기 hippocampus가 뭐야? 해마지, 해마.
네네, 해마.
기억장치, 기억장치. 더 작은 해마와 and people who had experienced long-lasting stress, 오랜 스트레스를 경험한 사람들 사이에 연관성이 있더라 그 말이야. 그러니까 해마가 뭐야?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 아니야. 이? 그럼 이 해마하고 스트레스가 어떤 관계가 있는가?
네.
이걸 해봤더니 스트레스가 장기화된 사람들에 대해서는 해마 크기가 어쨌다?
작다.
그렇지, 줄어버렸다 이 말이야. 이? 줄어든 것이 발견했다 그 말이지. 이? 그러니까 해마가 위축, 줄어든 것은 기억력 감퇴라든가 우울증과 뭐 관련 있는 거야? 스트레스와 관련이 있다 이 말이겠지. 이게 장기간의 스트레스는 해마의 크기 축소와 관련이 있다. 예? 구조적인 변화, 뇌 해마의 구조적인 변화를 어쩐다? 유발할 수 있다가 이 말이야. 지금 세 번째 문장이.
네.
근데 왜 이게 중요해? Why does this matter? 이거 왜 중요하냐? This part of the brain, 이 뇌 부위는 도와줘. 무엇을? 여러분들을 resilience, 자, 이 단어가 뭐냐? Resilient가 뭐야? Resilient라 이거. I'm sorry. Resilient. 탄력이 있는, 원기를 회복할 수 있는 이 말이야. 자, 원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 In face of stress. 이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뭐 회복 능력, 회복 탄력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그리고 또 어쩐다? Mood regulation. 기분 조절에도 어쩐다? 관여를 한다. 그 말이야. 다시 이 뇌 부위의 스트레스 상황은 탄력성, 회복할 수 있는 탄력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기분 조절에도 어째 관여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해마가 기능을 잘하면 어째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아도 어째 빠르게 회복할 수 있다는 이야기야. 이? 기분이 쉽게 무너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될 수 있도록 유지하게 해주는 것이 뭐야? 해마다 이 말이야. 이? 그러니까 해마라는 거는 스트레스 회복력과 기분 조절에 있어서 어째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감정 조절의 중심이다 그 말이지. 이? 해마가. 또한 그거 해마는 네가 모니터할 수 있게, 감시할 수 있게 해줘. The safety of your environment. 이 환경의 안전 여부를 감시하고, 이 환경의 안전 여부를 감시하고 또 store dangerous image. 위험한 이미지를 어째 저장하게 해줘. 당신의 long-term memory, 당신의 장기 기억에다 저장을 해. 그래가지고 그래서 미래에 그것을 피할 수 있도록 돕는다 그 말이야. 해마는 왜 위험한 정보를 장기 기억에 저장해? 과거에 불쾌한 경험이 있었던 장소 같은 것을 자연스럽게 어째 피하게 해준다는 이야기야. 즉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험한 상황이나 그 위험한 상황과 연관된 이미지나 감정을 기억을 해가지고 아, 그 감정을 기억해서 우리가 예를 들어 어쩐다? 뜨거운 불 옆에는 어쩐다? 안 가잖아.
네.
왜? 한 번 어쩐다?
대본이
경험한 것이 있기 때문에 장기 기억에 놓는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다시는 어쩐다? 불 옆에 아주 가까이 어쩐다? 못 가게 한다 이 말이지. 예? 그래서 해마가 위험 정보를 저장해서 미래 회피 행동을 어째 유도한다 그 말이야.
뭐 하기 위해? 생존을 위해 이 위험한 기억을 장기 보관하고 있다 이 말이지. 그래가지고 이것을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뭐야? 해마다 그 말이야. 또 해마 이야기야. 그것은 does all these things, 모든 이러한 일들을 as part of its duty, 어쩐다? 어떤 의무감의 역할로서 이? Of regulating your sympathetic, sympathetic 뭐야?
어. 심파.
뭐야? Parasympathetic 뭐야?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라는 뜻이야. 예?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을 regulating, 조절하는 역할의 일부로서 수행하고 있다 그 말이야. 예?
네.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그런 거 이야기하면 난 좀 답답해. 여러분, 스트레스 상황에서 심장이 빨리 뛰는 거, 또 긴장한 상태에서 땀이 나는 거, 이건 뭐예요? 교감신경이 라고 하냐?
네.
그러지? 그 교감신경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검네요.
그리고 또 안정된 상태에서는 뭐가 잘 돼? 소화가 잘 되는 거. 뭐 이거는 부교감신경 뭐 이런 것이라고 할 거야. 맞죠?
네.
정확히 모르지만 된다. 그러니까 해마가 이 자율신경계, 교감이나 부교감신경을 어쩐다? 조절하는 기능도 수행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해마는 자율신경계 조절도 핵심 역할을 해. 이?
네.
그러나 chronic stress, 만성 스트레스야. 만성 스트레스는 can confuse the hippocampus. 자, 해마를 혼란스럽게 만들어버려. 만성적으로 이 스트레스가 계속 있어버리니까 해마를 교란시키란다 이 말이야. 예? 해마를 교란시켜가지고 lead to, 이끌어버려. turning signal 방향으로 for 뭐냐? cortisol, 뭐야 이거 뭐 호르몬이야. 뭔지 몰라 나. On instead of off. 그러니까 코르티솔 분비 신호를 on 끄는 대신 off 켜는 방향으로 전환시켜버려. 예? 그래가지고 can trap, 가둬버려 여러분들을 in constant state, 끊임없는 상황. 어떤 상황? fight 싸움이라든가 flight 뭐 도망간다거나 또는 어쩐다 freeze, 이러한 정지 반응 상태에서가 계속 어째 가둬둬버리게 할 수 있다 그 말이야.
음.
그러니까 만성 스트레스로 늘 긴장하고, 이 뭐 긴장하다 보면은 잠도 잘 오지 않지. 그러다 보면 사소한 어떤 위협에도 과도하게 반응하고, 이 사소한 어떤 뭐 뭐랄까 좀 감정적인 싸움에도 크게 벌어져 버리고, 이 그럴 거 아니야. 그래서 몸이 쉽게 피로해져 버린다 그 말이야. 그래서 한마디로 만성 스트레스는 해마를 혼란시켜 가지고 스트레스 반응을 어째 멈추지 못하게 만들었다 이 말이야. 예?
네.
이해되냐? 이게 만성 스트레스는 뇌 조절 능력을 어떻게 <coughs> 약화시켜버려. 약화시켜갖고 끊임없는 어쩐다고 어떤 뭐 경계, 항상 긴장한 상태로 만들어본다 그 말이지. 자, 스트레스는 그 전체적인 예시 요약을 한번 해보자. 스트레스는 단지 질병뿐만 아니라 뇌 구조 자체에도 영향을 미쳐가지고 뇌를 더 쉽게 어째 지쳐버리게 만든다는 얘기야. 연구에 따르면 장기간 스트레스를 겪는 사람은 해마가 어째 더 작을 가능성이 높다 이 말이야. 예? 자, 해마는 스트레스 상황에서 뭘 하게 해줘? 회복 탄력을 유지하게 해주고 기분도 조절하고 또 이 위험을 인식해서 기억할 수 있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해마야. 그런데 이 해마, 이 뇌 부위는 또 뭐과 관련돼 있어? 자율신경계, 교감이나 부교감을 조절하는 기능도 담당하다 이 말이야. 근데 만성 스트레스를 갖고 있는 입장에서는 해마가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을 혼란시켜가지고 코르티솔을 분비해서 그 신호를 계속 정지가 아닌 켜진 상태로 만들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뇌가 지속적으로 뭐야? 긴장된 상태에 머무를 수 있게 해버린다 그 말이야. 예? 지금 내용 전체적인 내용 그 말이야.
네.
예?
음.
자, 첫 번째 문장을 보니까 not only A but also B 이거 알아두라겠지. 그 making us 저기 분사구문이야. 예, 그래서 1번 문장은 제가 뭐라 했어?
외워라.
암기해 두시는 게 낫겠죠. 그 다음에 2번 문장에 a number of 나왔죠. A number of have been done. 현재 완료 수동태 여기도 예? 현재 완료 수동태. 현재 완료 수동태. 그리고 what happened? 예? 여기 what이 나왔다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Demonstrate a link between A and B. A와 B의 연관성이겠지. 뭐, 그 정도 뭐 크게. 4번, 네 번째 문장은 is involved in. 이 저기 4번 끝에 쪽에 be involved in 어디 어디에 어쩐다 관여하다 이 수동 표현이야. 수동 표현.
네.
그리고 여기서 그 정도로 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this part of the brain은 뭐야? This part of brain 뭔 뜻이야? 해마야, 해마.
네.
This part of brain이 지칭하는 건 해마를 지칭하고 있는 거야.
네.
그리고 5번에 it은 계속해서 뭐야? 해마지, 해마.
네.
이? 해마가 되겠고 6번에 it도 당연히 해마 됐고 all these things는 뭐야? All these things는 앞 문장에서 언급한 이?
역할들.
6번, 5번 문장에서 지칭한 다양한 기능들이지. 다양한 기능들.
네.
이 정도.
어.